안녕하세요. 주식체인저입니다. 현재 알테오젠이 각종 악재들, 루머에 휩싸여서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략적인 악재를 살펴보면 첫 번째로 할로자임 특허 침해 가능성, 두 번째로 유상증자 가능성도 있다, 세 번째로 2대 주주가 매도했다라는 이런 노이즈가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정말 웃긴 게 사실상 지금 이 내용들, 이러한 이슈들이 아직까지 뭐 제대로 확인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헬로자임이 뭔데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이 헬로자임은 미국 기반의 생명공학 기업입니다. 우리 알테오젠하고는 이제 경쟁 구도를 가지고 있는데 그 경쟁 구도의 중심에는 SC 제형 특허 전쟁이 있습니다. 그에 따른 투자 기회까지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 전에 사실상 자유토론방에서는요, 날짜 보이시죠? 11월 22일 날 이미 알테오젠 특허 관련해서는 코멘트를 드렸었고요. 저의 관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플랫폼 기반 바이오들이 죄다 밀려버렸는데 개인적으로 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한다라는 저의 주관적인 관점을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따라서 rebalancing 관련해서도 좀 적극적으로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주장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요약을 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첫 번째로 할로자임의 독점 시대의 종말이라는 대주제를 작성을 해봤는데요. 할로자임은 SC 제형 변환 기술 분야에서 2003년에 특허를 시작으로 해서 독점적인 위치를 유지를 해왔습니다. 근데 이 특허는요, 2025년에 만료를 앞두고 있어서 앞으로의 시장에서 독점 체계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2018년에 SC 제형 관련 특허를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만료 시점을 보시면은 2040년이에요. 즉 앞으로는 최소 15년 이상 할로자임 없이도 시장을 장악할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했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할로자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기존 특허를 연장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상황이 좀 녹록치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자, 유럽 특허 신청 반려됐죠. 미국도 연장 가능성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기존 기술에 약간 변형을 가해서 재특허를 내는 방식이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는 점이죠. 결국에 경쟁사인 알테오젠의 기술적 우위가 더 부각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 노이즈가 가장 큰 게요, 최근 할로자임이 특허 만료 전에 경쟁자를 견제하기 위해서 이 특허 소송을 제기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요, 사실 이 바이오 업계 특성상 이 특허 소송이라는 것은 사실상 굉장히 흔한 일입니다. 이건 이제 시장 점유율을 사수하기 위한 전략으로 볼 수가 있고요. 하지만 알테오젠과 그 파트너사인 머크 같은 경우에는 소송 가능성에도 이미 로열티 계약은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즉 최악의 경우에도 알테오젠의 로열티 수익에 대한 부분은 변함이 없다라는 뜻이 되죠. 머크가 할로자임에다가 지불하는 비용만 추가될 뿐이지 상업화는요 그대로 진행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사실상 다 떠나서 이런 1번, 2번, 3번 관련 이슈들 다 필요 없고요. 지금 알테오젠이 1년 전부터 1년도 더 됐습니다. 계속 오르기만 하지 않았습니까? 간단히 말해서 많이 올랐으니까 작은 노이즈에도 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거죠. 결국에 심리라는 겁니다. 심리. 매도 심리가 매도를 불렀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주가 위치가 사실 여기를 바닥이라고 치고 여기를 고가라고 친다면 굉장히 높은 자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더 이상 매수 버튼에 쉽게 손이 나가질 않는 자리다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생각해서 현재 이 알테오젠 V자 반등으로 가는 거는 사실상 쉽지가 않은 상황인 건 대부분 아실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에 지금 급락을 하면서 여기 쌓인 매물량도 적지 않기 때문이죠. 그냥 정말 단순하게 생각을 해가지고 내가 세력이다, 내가 정말 큰 돈을 굴리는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런 구간에서 갑자기 많은 돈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슈팅을 주면은 누가 좋겠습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좋겠죠. 그런데 절대 이 주식시장은요 그렇게 합리적인 곳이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표현이 있는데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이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상승폭도 제법 컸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 조정 한 번의 V자 반등으로 나타나기보다는 최소한의 시그널들을 좀 확인하고 가자라는 것이죠. 조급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보통 이렇게 고점에서 주가가 이런 가파른 각도로 내려왔다면 옆차기 해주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여기 들러붙은 신용 매수 좀 털어야 되죠. 단타 들어온 물량 털어야 되죠. 미수 물량은 또 어쩌고. 간단하게 말해서 지금 쏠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의 돈이 조금은 빠져나가는 시그널들을 보면서 그때부터 접근을 해도 최소한 전고점 언저리까지는 먹을 폭이 있지 않을까 합리적으로 생각을 한다라는 거죠. 제가 할로자임의 특허 침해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주가라는 거는요 심리입니다. 심리. 그런데 반대로 세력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옆으로 돌리거나 아니면은 추가적으로 개인 투자자들한테 맡겨서 조금 더 투매가 나오게 만듭니다. 투매가 나오는 과정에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캔들이 이런 식으로 아래 꼬리를 길게 만드는 그러한 패턴이 나타날 가능성도 절대 배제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개인적으로 주가가 한 차례 더 투매가 발생한다라면은 그때는 정말 큰 기회로 작용할 수 있겠다라는 것이죠. 그게 아니고서는 제가 가장 합리적으로 보는 그런 조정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한 이쯤을 시작점으로 잡고 고점까지의 피보나치 되돌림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26만원대까지 주가가 빠진다면은 그거는 말 그대로 해당 구간부터 시작된 이 하나의 상승 파동에 대한 절반 되돌림 조정이 나타나는 구간이기 때문인데요. 보통 절반 되돌림 언저리까지 한번 빠졌다가 올릴 때 강하게 올리면서 여기에 매물대가 쌓여있는 구간, 여기까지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하루 이틀 급락까지는 견딜만 했겠지만 여기서 아래 꼬리를 달면서 강력하게 반등을 보여줬지만 그 다음 날도 강력한 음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정말 단순하게 봤을 때 이 구간에서 아 이제는 반등하겠지 하면서 돈을 넣었던 투자자들 여기서는 많이 털렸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은 어느 정도 주가가 조금은 가벼워진 상태지만 아직까지는 옆으로 좀 횡보를 해줄 필요성이 있고요. 두 번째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개인 투자자들한테 맡겨놨다가 이런 식으로 크게 장대 음봉이 나왔다가 길쭉한 아래 꼬리를 다루면서 반등을 시도하는 그러한 패턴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포인트 말씀드릴 건데요. 여기 보이는 이 회색깔은 120일 이동 평균선입니다. 쉽게 말해서 120일 동안 이 종목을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균 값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120일이라는 것은 사실상 중기적인 추세를 얘기할 때 상당히 상징성 있는 가격 이동 평균선이기 때문에 이 121선 기점으로 횡보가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자, 121선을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고요. 아래로 내려오면은 매수, 위로 올라오면은 매도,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에서의 패턴을 가지고서 접근하는 전략 방법도 있습니다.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실시간 분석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는 안내해드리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취지에 더 힘을 싣고자 저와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는 방을 준비해놨는데요. 준비해둔 자유방에서는 시장 상황에 맞춘 정보와 대응 전략을 24시간 함께 논의할 수 있고, 단순 정보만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각자 매매 스타일에 맞춘 의견 교류와 시시각각 변화하는 시장의 대응이 가능하도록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고정 댓글에 입장하실 수 있게 링크를 남겨드릴 테니까 연락 남겨주시면 바로 초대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